지친 하루 끝 당신을 위로하는 나은책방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은책방 나은입니다. 한 주간 금요일까지 잘 보내셨나요? 오늘부터죠. 굉장히 많이 추워졌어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독감 주사 때문에도 말이 많고 참 그런데 모쪼록 건강을 잘 지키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저는 다행히 이번 주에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었답니다. 오늘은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일을 시작해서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사람 마음이 진짜 신기한 게 일을 하고 있으면은 되게 감사하고 또 열심히 일하기 때문에 시간 가는지 모르고 굉장히 그런 면들은 좋은데요. 또 굉장히 빨리 돌아가는 그런 일을 하다 보니까 나의 삶을 좀 더 주체적으로 나의 시간을 내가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에 사용하면서 그렇게 충분한 시간적 여유를 가지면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소중한 사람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렇잖아요. 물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좋고 맛있는 걸 먹는 것도 좋고 사람마다 이제 원하는 삶의 기준이 다 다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시간적인 여유가 되게 중요한 사람인 것 같다는 생각을 요즘에 굉장히 많이 하게 돼요. 소중한 사람님 안녕하세요. 인사 반갑습니다. 잘 오셨어요. 편하게 이야기 들으셔도 되고 하고 싶은 이야기 같이 나눠주셔도 좋아요. 오늘은 마음 가는 대로 여유롭게 사는 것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고 싶어서 라디오를 켜게 됐어요. 시간적인 여유가 되게 중요한 사람인 것 같다라는 걸 깨달은 건 아이러니하게도 몸이 아프게 되면서 갑자기 이제 회사랑 모든 일을 강제로 중단하게 되면서 시간이 많이 주어지게 됐을 때 그때 깨달았던 것 같아요. 크게 아파보지 않았으면 몰랐을 거예요. 나한테 이런 시간이 주어졌을 때 이 시간이 나한테 굉장히 소중하고 중요한 것이라는 거를 아팠기 때문에 오히려 알게 된 것 같아요. 소중한 사람님 좋아요 하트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갑자기 주어진 시간을 굉장히 뿌듯하게 또 귀하게 잘 누렸던 것 같고요. 그 뒤로는 이제 바쁘게 일을 하더라도 이제 분명히 나를 위해 쓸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면서 일을 할 땐 바쁘게 일하자라는 생각을 좀 더 갖게 된 것 같아요. 아, 네. 소중한 사람님께서는 이렇게 말씀 주셨네요. 여유롭게 살고 싶은 것보다 저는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네, 맞아요. 또 행복하게 사는 거 진짜 중요하죠. 어떨 때 가장 행복하신가요? 여러분들은 어떨 때 행복감을 느끼시나요? 저는 오늘 되게 소소한 행복을 느꼈는데 두 가지가 좀 행복했어요. 첫 번째는 이제 회사에서 일을 거의 이제 마치고 퇴근하기 1시간 정도 전이 됐는데 이제 곧 있으면 주말이라는 그 생각에 되게 기분이 좋으면서 딱 라운지에 나갔는데 노을이 너무 아름답게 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노을을 바라보면서 정말 행복했어요. 그리고 이제 퇴근을 딱 부랴부랴 해가지고 오면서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그래서 집 근처에 떡볶이집에서 떡볶이를 포장해 와서 집에서 혼밥을 했어요. 근데 그 떡볶이를 먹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행복을 느꼈죠. 아, 네. 소중한 사람님. 전 공부하거나 애니메이션 보고 사람들 보고 싶은 마음, 그때 행복하다고 말씀 주셨네요. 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사람들 볼 때, 좋아하는 사람들을 만나고 또 보고 싶은 마음만으로도 또 행복을 느끼신다고 해주셨는데 되게 마음 따뜻하신 것 같아요. 또 공부할 때도 행복감을 느끼신다고 하셨는데 그쵸. 또 내가 원해서 하는 공부를 할 때는 그럴 때 또 기쁜 마음을 느낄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애니메이션을 또 좋아하시는군요. 저는 드라마를 굉장히 좋아해요. <laughs> 요즘에는 좀 일을 다시 시작하고 이것저것 생각할 것도 많고 챙길 게 많다 보니까 드라마를 잘 못 보고 있긴 한데 드라마를 굉장히 좋아한답니다.
오늘 이렇게 좀 소소한 행복을 좀 느끼고 집에 와서 이제 또 책도 읽고 생각을 하면서 돌아보니까 제가 이제 트렌드코리아 2021 내년에 대한 트렌드를 좀 예측해서 쓴 책을 읽고 있는데 지난번 방송에 이어서 또 한 챕터 정도 같이 이야기 나누고 싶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그 파트명이 휴먼터치라는 부분이었어요. 오늘의 주제랑 좀 맞닿아 있는 것 같아서 뭐냐면 결국엔 사람의 마음을 건드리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것. 기술이 발달하고 아무리 트렌드가 빨리 흐르더라도 결국엔 그 기술은 사람을 향해야 된다라는 굉장히 지극히 인본주의적인 시선이죠. 그런데 사람이 기술을 개발하는 이유이자 그 방향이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물론 공생하는 지구와 자연과 동물을 위한 것도 너무나 중요한데 또 사람이 활용하고 사람이 지불해서 투자되는 기술이라면 결국에는 그 경제의 흐름이나 실제적인 그 기술의 그 질이, 내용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야 된다. 이제는 그렇게 해야만 더 그 기술이 끝까지 사랑받고 이용될 수 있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실제로 그런 휴먼터치적인 방식으로 잘 하고 있는 사례들을 또 소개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휴먼터치라는 이런 좀 생소한 얘기에 대해서 좀 옛날에 비슷한 단어인 그런 가치관을 주장했던 사람이 있었대요. 그 사람이 이제 미래학자였던 존 나이스비트라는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은 20년 전에 기술이 정말 발달했을 때 오히려 인간적인 감성인 하이터치라는 개념이 중요할 거다라고 했다네요. 그래서 뭐라고 했었냐면 20년 전에 첨단 기술의 궁극적인 지향점이 인간 중심의 휴먼터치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을 했다는 거죠. 기술의 발전에 있어서 인간 중심이라는 건 digital transformation이 되어 갈수록 오히려 더 굳건하게 생각하고 지향해야만 하는 핵심 가치라고 이 저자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존 나이스비트가 인간 중심의 하이터치에 대해서 얘기했던 부분을 묘사한 구절이 있거든요. 그 부분만 제가 조금 낭독해 드릴게요.
하이터치란 무엇인가? 그것은 처음 보는 3살 먹은 아이가 우연히 당신에게 얼굴을 돌리며 짓는 귀엽고 해맑은 환한 미소다. 그것은 자식에 대한 부모의 사랑이다. 그것은 아름다운 장관을 보기 위해 산을 오르며 내쉬는 가쁜 숨이다. 하이터치는 휴먼 렌즈다. 그것은 인간성을 수호하는 기술을 받아들이고 인간성을 저해하는 기술을 거부하는 것이다. 그것은 기술이 문화 발전의 절대적인 요소이며 우리의 상상력과 꿈과 열망의 창조물임을 깨닫는 것이다. 또한 새로운 기술을 창조하려는 갈망이 기본적인 본능임을 아는 것이다. 하지만 예술과 이야기, 연극, 종교, 자연, 그리고 시간은 영혼의 자양분을 주고 영혼의 갈망을 충족시키는 것들이기에 기술 진보에서 간과할 수 없는 대등한 동반자들임을 잊지 않는 것이다. 그것은 인간다움을 표현하되 더욱 효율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기술을 이용하는 것이다. 그것은 기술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것이 기술을 무조건 배척하는 것만큼이나 무모한 행동임을 아는 것이다. 네, 이렇게 이 사람이, 존이라는 사람이 하이터치라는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한 구절을 좀 읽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제가 느끼기에 너무 인간 중심적이라는 생각이 조금은 들고 물론 이러한 사람의 마음을 향하는 게 얼마나 보편적인 대중에게 충분히 공평하게 혹은 더 많은 사람에게 적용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기는 하지만요. 어쨌든 어떤 소수만을 위해서 특정 누군가만 수혜를 누리거나 경제적인 이윤이나 성장만을 위해서 쓰이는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에는 동의합니다. 그리고 기술이 발전하고 더 고도화될수록 인간성을 표현하는 예술적인 것들을 그만큼 동등하게 대해야 할 정도로 중요하게 지켜나가야 된다는 것도 굉장히 동의하는 바예요. 그래서 세상이 아무리 살기 어렵고 바빠지고 좀 여유롭지 않더라도 우리는 문학을 가까이 하고 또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또 소설을 읽으면서 인간 내면의 심리를 좀 더 헤아려 볼 수 있고 상상할 수 있고 나와 다른 세계의 사람을 조금은 더 헤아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거든요. 그건 비단 나와 다른 사람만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공간과 나와 공생하는 모든 자연의 존재들까지도 좀 품을 수 있는 마음을 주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돼요. 물론 삶에 치여서 바쁘게 살다 보면 그게 다 무슨 의미이냐 싶을 때가 많겠죠. 그렇긴 한데 그래서 더 저는 그런 마음을 잃고 싶지 않아서 최소한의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확보하는 삶을 살고 싶어요. 그런 다짐을 갖고 지키면서 살고 싶고요. 여러분은 삶에서 꼭 지키고 싶은 것들이 있으신가요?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신지 같이 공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궁금하거든요. 앞으로의 우리의 어떤 삶의 길에서 많은 것들을 계획하게 되겠죠. 시간 계획을 하고 만나야 될 사람, 해야 되는 일들, 내가 공부해야 되는 것들, 신경 써야 되는 것들은 줄어들 일은 별로 없을 거예요. 계속 늘어나겠죠. 그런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럴 때 나를 위한 시간을 먼저 계획해 보는 걸 추천하고 싶어요. 나와의 약속을 먼저 잡는 거죠. 그래서 그 선약은 반드시 지키는 거예요.
그 시간이 충분하지 않아도 좀 짧은 시간이어도 괜찮아요. 그 시간을 어떻게든 지키겠다고 고수해보는 거죠. 중요한 사람과의 선약인 것처럼요. 마치 해외여행을 기다렸던 그 순간에 비행기 티켓처럼 여기는 거죠. 내가 정말 좋아하는 가수의 콘서트 맨 앞자리 티켓이라고 여길 정도로 나 자신을 위한 삶을 돌아보고 나에게 꼭 필요한 걸 나 스스로에게 해주는 시간을 우선순위로 먼저 계획을 해보세요. 그 시간이 길지 않더라도 고정으로 잘 확보를 해놓고 그 시간들을 소중히 여길 수 있으면 그 이외에 내가 나의 삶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시간들도 조금은 더 충전된 마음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실제로도 저도 그러했던 것 같고요. 오늘도 이제 딱 집에 와서 저녁을 먹었는데 몸이 나른해지면서 진짜 자고 싶은 거예요. 잠깐이라도 라디오를 킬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사실. 근데 제가 그냥 스스로 자주 하는 얘기가 있어요. 잠 죽자라고. 잠은 죽어서 자도 된다. <laughs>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보면 좀 무서운 얘기긴 하지만 저한테는 그만큼 잠을 자는 것 너무 좋지만 그 자는 시간을 조금만 아끼면 내가 나를 위해서 하고 싶은 일을 조금은 할 시간을 더 확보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아무래도 잠이 조금 후순위로 밀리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또 반대로 내가 지속해서 내가 하고 싶은 일과 해야 하는 일을 병행하려면 잠을 자는 시간을 통해서 몸을 충분히 회복하는 것도 나의 시간을 확보하는 것만큼 소중하구나라는 건 뼈저리게 느끼고 있어요. <laughs> 몸이 잘 회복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균형을 찾아 나가는 와중에 있고 아직도 저는 많이 미숙하지만 그래도 함께 고민하고 또 노력하고 하는 동반자인 여러분과 또 저의 주변의 소중한 남편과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또 함께 지켜보고 응원하면서 계속 시도해 나가는 것 같아요. 또 책을 읽으면서 위로를 받으면서 힘을 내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의 주말이 조금은 더 여러분 스스로를 위한 따뜻하고 충분한 행복한 시간이 되길 바래요. 다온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말에 뭐 하지? 내가 어떤 걸 계획해야 되는데, 아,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는데 하는 머릿속에 복잡한 것들이 떠다닐 때 일단 나의 마음을 가장 기분 좋게 하는 행동, 나의 마음을 가장 행복하게 해주는 활동을 먼저 짧게라도 시간 계획 안에 우선순위로 잡으세요. 저도 한번 그렇게 해보려고요. 그래서 저는 미용실 가는 행위가 저한테는 되게 힐링이거든요. 자주는 못 가지만 한 달에 한 번이라도 가려고 노력은 해요. 근데 그때 좋은 게 항상 나는 누군가를 위해서 일을 하는 느낌이다가 이제 미용실에 갔을 때는 누군가 나를 케어해준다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게 되게 감사하면서도 되게 마음에 힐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일은 다른 것들도 할 일이 많고 하지만 시간을 쪼개서 미용실을 예약해놨어요. 그래서 정말 짧게지만 1시간 딱 나를 위해서 시간을 쓰고 또 나머지 해야 되는 일들을 또 열심히 할 힘을 얻어야죠. 참 내가 어떻게 시간을 보내든 만족하든 만족하지 않든 후회하고 돌아보고 있든 열심히 앞을 보며 달리고 있든 시간은 공평하게 계속 흐르고 있다는 게 참 무서우면서도 신기하고 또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것 같네요. 오늘의 나은 책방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짧지만 자주 소통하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지난번 방송은 유튜브로 올라갔으니까 이번 방송도 주말 중에 아마 고음질로 유튜브에 올라갈 거예요. 다운님 좋아요 하트 고맙습니다. 제 방송을 계속 듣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시고 또 유튜브에서도 찾아와 주시고요. 우리는 또 다음 방송 때 만나요. 마음 가는 대로 여유롭게 행복한 나를 위한 시간을 먼저 계획하시고 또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나은이가 응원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끝내고 돌아가 볼게요. 여러분 행복한 밤 되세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지친 당신의 하루 끝을 위로하는 나은책방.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